안녕하세요. 옷 만들기 동영상 가론스토리 이정래입니다. 360도 플레어 스커트 벨트 귀 박기로 하겠습니다. 벨트 귀 비조, 튀어나온 부분을 비조라고 하는데, 입어서 왼쪽에 지퍼가 가도록 스커트를 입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대로 우리가 3cm 또는 3.5cm 여유를 주고 박았죠. 그러면 자, 잘 보이고 있죠? 벨트를 했을 때 우리 여기에 걸고리를 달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를 비조 없이 똑같이 놓고 막아버렸다면 걸고리를 달아서 딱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걸고리가 보이죠? 그럼 참 미워요. 그래서 비조를 달고 걸고리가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비조를 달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비조를 박아야 하겠죠. 비조를 박는데 처음에 귀 박는 쪽 말고 귀 없이 그냥 시접만 남기고 시작한 쪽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쪽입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는 쪽. 그러면 다리미 해놓은 선을 꺾어서 중간 다리미 했죠. 중간 다리미 한 곳을 꺾어서 벨트 달아놓은 시접에 반대쪽 다리미로 꺾어놓은 시접이 달아놓은 시접에 딱 와서 벨트와 벨트 겉쪽으로 나올 쪽에 딱 만나도록 하고 0.1mm 정도가 다리미 꺾은 쪽 안쪽으로 들어가는 쪽 밑으로 내려가게 합시다. 직각 90도를 해야 당연히 예쁘겠죠. 자, 그러면 지퍼 달아놓은 곳에서, 지퍼 달린 곳에서 0.1mm 내지 0.2mm만 떨어지도록 합니다.
당근 시접 다리미 꺾은 선은 박지 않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할 때 다리미 꺾임선을 같이 박지 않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귀를 빼겠습니다. 엄지와 검지 손톱으로 해서 이 아이를 뺐습니다. 그러면 자, 시접과 시접을 똑같이 박았다고 치면 지금 이 보이는 아이가 갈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밑으로 튀어나와서 이 시접이 보여요. 그럼 안 되겠죠? 그래서 자, 시접을 감싸서 안으로 접어 넣어 주면 예뻐도 그냥 이쁜 게 아니야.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자, 딱 그러면 이제 벨트 달린 실 있죠? 우리 봉제한 선, 봉제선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쵸? 이뻐도 그냥 얼마나 예쁜지 몰라. 자, 나는 여러분들 요리 연구가 이혜정 씨 아시죠? 난 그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너무 예뻐. 난 그분 때문에, 자, 지퍼 자를게요. 시접 0.5 남기고. 그분 때문에 말하는 게 참 행복해져요. 저도 말을 이쁘게 하는 것 같아. 자, 다른 사람이 나보다 좋은 점이 있다면 그거는 배워서 다른 사람들한테 해피바이러스를 전할 수 있다는 게 되죠. 자, 이제 우리 벨트 비조 부분 박을 거예요. 벨트 비조. 자, 똑같이 다리미 해놓은 선을 꺾어서 그린 선, 벨트 그린 선에 맞추어서 다리미 꺾은 선을 맞춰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자, 보세요. 다리미 꺾은 선은 그대로 꺾었습니다. 그리고 90도 직각으로, 자, 다리미 끝선 넘기다 보면 시접이, 몸판 시접이 있어서 우리가 다림질 해놓은 거 꺾어져서 위로 올라와요. 그러면은 한 15cm 정도 나가서 이 아이를 다시 다리미 꺾은 선을 딱 맞추어서 시접을 편안하게 놓은 다음에 다리미 꺾은 선을 한번 손으로 싹 훑어주세요.
자, 90도 직각 박는데 여기서 우리가 그린 선보다 0.2mm 정도, 아유, 밖에 쳐다보다가 손님 오는 소리가 나가지고 공방이라 그런 게 조금 그래요. 0.2mm 정도 작게 박습니다. 귀만. 왜? 우리 반대쪽 할 때 반대쪽이 겉이라고 했으면 얘는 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치요? 그러면 속으로 들어가는 애가 위로 삐죽 튀어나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자, 여기도 보세요. 지퍼 달려있는 끝까지 박지 말고 0.1mm 정도 떨어지게 하세요. 자, 시접 남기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엄지손 끼웠죠? 검지 손톱과 손톱이 만나게 해서 90도 꺾어주세요. 딱 반대쪽도 90도 90도 꺾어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송곳을 쓸 줄 알았는데 송곳을 팍 밀어버리면 안 돼요. 송곳을 끝에까지 딱 가게 하세요. 가게 해서 송곳을, 자, 옆선으로 밀어주세요. 송곳을 막 앞으로 밀면 안 돼요. 귀만 삐쭉 튀어나와요. 옆선으로 밀어주면서 살살 달래주세요. 뛰쳐나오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윗선은 위에 벨트 꺾이는 선 5mm 정도, 0.5mm 정도 밑으로 내려와서 송곳을 살짝 집어넣어서 힘을 주세요. 시접에다가 송곳을 집어넣어서 살짝 하시면 요렇게 직각, 직각, 직각이 나옵니다. 아, 다리미를 예쁘게 해야지 원칙입니다. 여러분들은 다리미를 하고 스티치를 해주시면 감사한데 저는 다리미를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지요. 동영상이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다리미를 하지 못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폴리라서 이렇게 살아서 풀풀풀풀 날려요. 그래서 제가 좀 하기가 나쁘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나쁜 원단도 이렇게 정말 예쁘게 옷이 나오더라 하는 거를 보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얻으셨습니다. 박수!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접을 벨트 속으로 집어넣고 벨트 시접 0.5mm 남긴 것을 접어서 감싸서 딱 넣어서 주세요. 그리고 보이는 스티치 땀수 뒤돌아박기 할 때 앞에서 뒤로 한 번만 나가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왔다 다시 뒤로 가지 마세요. 겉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이제 오른손을 스커트 밑으로 넣어서 벨트 달린 부분을 싹 한번 시접을 훑어줍니다. 보이지 않아요? 아유, 저도 속상해요. 그리고 벨트 꺾인 선을 살짝 당깁니다. 저 지금 당기고 있어요. 아, 안 보여요. 그쵸? 안 보이죠? 카메라 잠깐 당길게요. 자, 오른손이 스커트 밑으로 들어갔어요. 당겨, 꾸물럭 꾸물럭 꾸물럭. 자, 오른손이 밑에 접힌 선만 당겨요. 자, 그리고 다리미 꺾은 선을 그대로 눌러서 지금 제가 왼손으로 누르는 거는, 자, 위에 있는 벨트만 만지는 것이 아니고 밑에 있는 벨트를 만지는 거예요. 손톱으로. 이 아이가 제대로 있나 없나 우리 많이 했잖아요. 셔츠 할 때. 자, 밑에 완전히 벨트를 당겨주세요. 왜 당길까요? 톱니에 끌려 들어가잖아요. 얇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벨트를 손으로 다시 한번 훑어서 밑에 시접이 만져지면 엄지손가락 보세요. 힘 딱 들어가서 엄지손가락이 꺾였어. 이렇게 막. 이런 고통은 따라야 되겠죠? 왜? 그래야 예쁜 옷이 나오지요. 예쁘기만 할까요? 여러분들한테 행복 바이러스를 주죠. 왜? 나의 작품이 너무 아름답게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자랑스러워하고 대견스러워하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누구한테 야, 이거 내가 만들었어. 정말? 그럼 내가 만든 거야. 어떻게 그렇게 잘했어? 답은 뭘까요? 자, 밑에 거 한번 힘줘서 당겨주시고 답이 뭘까요? 그렇죠. 누구랑?
바느질을 해서 여러분 귀에 익숙한 이름 석자 이정래 하고 같이 해서, 자, 밑에 다시 당깁니다. 이렇게 당길 때는 바늘을 항상 꽂아 놓으셔야 돼요. 바늘이 들어갈 수 있는 한 최대한 바늘을 꽂아 놔야지, 어설프게 꼽아서 그 밑에 벨트를 당기면 이 아이가 웃기지도 않게 당겨와요. 자, 다시 손으로 밑에 거 확인 들어가고요. 자, 다시 한번 당겨주고요. 눌러줍시다. 저보고 제가 동영상 촬영할 때 하고 동영상 촬영 안 할 때하고 바느질이 상당히 틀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래요. 동영상 보면 이렇게 천천히 하는데 바느질은 왜 그렇게 빨리 하냐. 동영상에는 말도 천천히 해요. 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 손동작도 봐야 되잖아요. 손가락을 어떻게 쓰는가. 천천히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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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가 힘들잖아요. 진짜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제가 공방에서 옷을 만들어서 판다면 먹고 살지를 못해요. 그쵸? 하루에 몇 장이나 하겠어요. 우리 이거 올리는데 만약에 20번까지 나간다 그러면 20일이 걸리는 거고, 일요일도 안 쉬잖아요. 저번 어저께 그저께 일요일도 나와서 동영상 촬영했어요. 집에서 여기까지 차 타고 오는데도 차를 3번씩 타고 오거든요. 이제 갈 때도 3번. 저 그렇게 고생해요. 여러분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뭘로 알아주면 좋아요? 동영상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공감 표시 눌러주시면 그거보다 감사한 건 없겠죠? 이제 마지막 남은 거 앞뒤에서 당기면서 여기서 여기가 어디야? 여기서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냐면 벨트 끝부분 그리고 지퍼 달아놓은 끝부분. 벨트 시접은 잘라주세요. 아, 저 벨트 시접이란다. 지퍼 시접 잘라주세요. 이 부분이 꺾이는 수가 있어요. 벨트 그리고 지퍼 그리고 원단 이렇게 시접 시접 시접이 있으면 이게 총 몇 개? 6겹이 되는데 이 반대쪽 지퍼 달리지 않은 부분에는 3겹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옷이 꺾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잘 뭐 어떻게 해. 온 정성을 다 쏟아서 해야 된다. 자, 이제 밑에 게 보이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살짝 벨트를, 밑에 벨트가 보이지 않도록 살짝 당겨 주시고, 0.1mm 어긋났다. 자, 여러분 이렇게 끝에까지 왔는데 이 끝에서 잘 안 나가시는 분들 있죠. 미싱 노루발. 그러면 이 반대쪽 벨트 있죠. 미리 해놓은 거. 얘를 노루발 밑에 딱 끼세요. 왜 그렇게 할까요? 제가 우리 어딘지 어느 편인지 모르지만 제가 이렇게 하는 거 가르쳐 드렸어요. 왜냐면 얘는 높은데, 벨트는 높은데 톱니가 끌고 가지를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단이 상해요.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반대쪽 두꺼운 거를 끼워주고 밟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드럽게 나가죠. 90도 직각 바늘 딱 꼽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 아이 빌려갑니다. 빌려가서 대줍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톱니가 많이 올라가서 아니면 많이 내려가서 잘 안 나올 때는 광목으로 이렇게 네모지게, 아이고, 광목으로 네모지게 몇 겹을 해서 박으세요. 그래서 손잡이에 달아놓고 두꺼운 데 할 때만 손으로 살살 돌려주세요. 그리고 기사님 오시면 기사님한테 얘기를 해요. 이게 잘 안 나가니까 좀 고쳐주세요 하고 기사님 부르면 안 되겠지만, 어차피 만약에 기계가 고장나서 출장을 오신다면 부탁을 하세요. 위에 반드시 다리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아이도 이렇게 꼬입니다. 저는 안 데리고 잘하니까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다고 믿어요. 왜? 저랑 같이 공부하니까. 90도 직각 거치니까 정말 예쁘게 해야 돼요. 자, 노루발 들고 살짝 한 땀 누르고 다시 빌려와서 노루발 밑에 끼고, 자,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되돌아박기 했죠. 근데 제가 뒤에서부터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앞에만 하라 그랬어요. 그쵸? 자, 다시 되돌아박기를 하게 됩니다.
한두 땀만 해요. 한두 땀. 많이 하면 못 써요. 자, 여러분들 이제 플레어 스커트가 완전 예쁘게 끝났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안쪽이에요. 안쪽. 그리고 겉쪽이에요. 겉쪽. 감히 누가 예술작품이 아니라고 말하겠습니까? 그쵸? 작품이에요. 그리고 안감 하시는 분들은 그 타이트 스커트 편에 보시면 우리 동영상에 블로그에 오셔서 타이트 스커트 보면 하폭하는 게 나와 있어요. 지퍼 하폭하는 거, 그 하폭 안감 하시는 분들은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안감 안 넣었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론 동영상, 아이고, 옷 만들기 동영상 가론 스토리 누구였습니까? 감사합니다. 짜잔! 마지막까지 보셔야죠. 아름답습니다.